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밌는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수학 퀴즈이고요. 증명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유, 이번 주 토요일이죠. 이십삼 년 삼월 우리 메타컨셉 배경지식 스키마 클래스에 생방 녹화 강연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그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네 시간가량 해설해드릴 이번 달 강의 주제, 수학의 메타컨셉과 오늘 보여드릴 이 수학 문제가 상관성이 아주 아주 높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퀴즈를 보시고 수학의 본질이란 무엇인가, 수학에서 말하는 진리란 무엇인가 진지하게 성찰해보고 답을 궁리해보는 그러한 생각주간, 그런 일주일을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증명할 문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으로 보고 있는 바로 이 명제입니다. 일 플러스 일은 일, 즉 이는 일. 자, 이 수학적 명제 과연 가능한 걸까요? 자, 우선 화면에 보이는 이와 같은 무한급수가 있다고 생각해보죠. 무한급수이기 때문에 이 급수는 영원히 이렇게 계속됩니다. 따라서 s의 값은 얼핏 영이 될 듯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젠 화면처럼 s를 두 개 플러스 해보죠. 이제 s를 더했습니다. 그럼 이 에스죠. 하지만 이 값 역시 영이 될 겁니다. 이 s든 그냥 s든 둘 다 똑같은 무한급수이기 때문이죠. 자, 이 s와 그냥 s가 결국 같다. 그럼 이 명제는 지금 화면처럼 쓸 수 있겠죠. 이 s는 그냥 s. 자, 여기서 s는 공통 요소이기 때문에 약분, 즉 소거가 가능합니다. 소거를 한다면 우린 이 명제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일. 다시 말해서 이는 곧 일이다. 자, 논리를 좀 더 확장해 볼까요? 이 말인즉슨 삼은 일이란 뜻도 되고요. 사는 일이란 의미도 됩니다. 천은 일? 가능하죠. 자, 재밌지 않나요? 왠지 궤변 같고 어이없는 역설, 속칭 넌센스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명제는 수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함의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 함의가 무엇인지, 대체 왜 이 명제가 수학의 본질, 또 수학의 진리성 여부를 따지는 데 있어서 소위 킬링 포인트인 건지, 그걸 바로 이번 주 토요일 이십삼 년 삼월 우리 메타컨셉 배경지식 스키마 클래스에서 제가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아주 상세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우리 멤버십 수강생분들 중에서 이 생방 강연에 참여가 힘드신 분들은 이십삼 년 삼월 전용 우리 메타컨셉 클래스 구글 클래스룸에 제 네 시간짜리 해설 강의를 녹화한 녹화 영상 파일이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언제든 시간이 되실 때 편하게 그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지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언어의 정원이 새롭게 론칭하는 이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은요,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 드릴 텐데요. 바로 이 링크가 우리 언어의 정원 전용 카톡 상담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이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상담사분들의 안내를 받아 우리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 점이 바로 현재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고 있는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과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수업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다르다는 의미죠. 또 구체적인 비용과 구글 클래스룸 이용 방식 등도 우리 상담사분들이 구글 문서에 강의 신청서 양식으로 미리 꼼꼼하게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이십사 시간 언제든 편하실 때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로 상담을 신청하시면 우리 상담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그 강의 신청서 양식을 링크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의 구글 클래스룸 학습 프로그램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난 그냥 상담 따윈 귀찮다, 난 그냥 바로 가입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아예 여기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서 강의 신청서 양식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직통 링크도 함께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메타컨셉 지식 에세이 클래스 가입법. 일단 첫째는 일 대일 카톡 상담 링크로 강의 신청서 작성하기, 또는 그냥 바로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언어의 정원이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은요, 여기 이 유튜브 언어의 정원 채널 안에서 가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도 걸어 드릴 텐데요. 바로 이 고정 댓글에 적힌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바로가기 링크가 구글 클래스룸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가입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직통 링크를 클릭하면 강의 신청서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 점이 바로 지금까지 우리 채널 안에서 운영되었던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 가입 방법과 달라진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채널 안에서 가입 버튼을 누르고 멤버십 가입을 했었죠. 이제는 바로 이 구글 문서에 수강 신청서를 제출해주는 방식으로 멤버십 가입 방법이 바뀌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인 비용과 인문학 북클럽의 초대 링크를 받아 입장하시는 방식 등도 전부 우리 상담사분들이 강의 신청서 양식에 아주 꼼꼼하게 미리 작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 중 이십사 시간 언제든 그 신청서를 양식에 맞춰 작성하시고 수강료 납부만 마치신다면 그 즉시 바로 우리 언어의 정원에 새로워진 VVIP 인문학 북클럽 멤버십의 모든 콘텐츠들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새로워진 우리 VVIP 인문학 북클럽의 가입 방법. 지금 이 영상 밑에 달린 고정 댓글에 신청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강의 신청서 양식 작성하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기존의 유튜브 채널 안에서가 아니라 새로운 구글 클래스룸에서 북클럽이 운영될 때 또 하나의 특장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달에 가입하신 해당 월별 자료들 일체를요, 개인적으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네 시간 북미팅 생방 강연 영상까지도요.